안녕하세요. 멋지죠? 네. 어르신들이 너무 호응이 좋으셔서 이게 그림책이에요. 제가 그림책으로 변신해서 가져왔거든요. 어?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나올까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나왔는데 색이 없어요. 어떡하죠? 제가 한번 칠해볼까요? 네. 그럼 저한테 기운을 주셔야죠. 요번에는 하나, 둘, 셋 하고 기운을 좀 불어넣어 주시겠어요? 네. 네. 자, 하나, 둘, 예! 아이, 조금뿐이 안 돼요. 어떻게 하죠? 조금 더. 하나, 둘, 셋! 어르신들의 기운을 받아서 그 다음에는 빨간색. 하나, 둘, 셋! 나올 것 같아요. 보셔요, 천천히. 자, 하나, 우와, 우와, 우와. 어르신, 이거 하나만 보여주면 안 되겠죠? 네. 한번 박수 부탁드려요. 구멍이 있어요. 근데 이 구멍 안에 뭐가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네, 있어요. 우와, 이런 파란. 우와, 다음에 또 나올까요? 아, 또 나오나? 아, 얘는 살살 하나, 둘, 셋. 오, 나온다. 우와. 우, 아, 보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빨간색 넣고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 와, 연두색 넣고
아, 이렇게?
이번에는 노란색. 둘, 셋. 야! 나오는데? 오, 어떻게 됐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